예, 안녕하세요. 토마토패스 김동빈입니다. 자, 저와 같이 이제 증권투자 권유 자문인력 이제 문제풀이, 그 교재 문제풀이 혹시 준비되신 분들은 이제 교재 같이 보면서 하셔도 되겠고요. 꼭 필수적으로 교재가 준비가 안 되신다고 하더라도 뭐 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이게 저와 같이 문제를 푸는 것만으로도 다양한 형태의 문제 유형 훈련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 15개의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진도에 맞춰서 우리 첫 번째 강의는요, 이 경기 분석에 관한 이야기들, 이제 거시경제 쪽이 되겠습니다. 그것과 관련된 문제풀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문제는 이제 113페이지에 이제 1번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난이도 자체는 별로 어렵지 않은 평이한 수준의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자, 국민 경제 전체 물가 압력을 측정하는 지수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물가 지수는 다양한 형태로 이제 지수화가 될 수가 있겠는데, 이게 대표적인 물가 지수는 이렇게 이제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뭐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던 것처럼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GDP 디플레이터, 그 다음에 수출입 물가지수, 이렇게 이제 네 개 물가지수를 크게 많이 씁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부수적인 물가지수가 존재하긴 하는데요. 요거 이제 가장 많이 씁니다. 자, 그런데 그 중에서 여기 국민경제 전체적인 관점에서 물가 압력을 측정한 지수는 뭐가 제일 유중에서 적합하냐면은 바로 요 3번. 예, GDP 디플레이터가 국민 경제 전체적인 측면을 측정하는 데는 제일 바람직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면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름에서 보시는 것처럼 소비 품목 위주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비자 품목 위주이기 때문에 그 원자재라든가 여러 가지 뭐 공산품 위주는 다 들어가긴 하는데 원자재라든가 인건비라든가 이런 것들도 국민 경제를 구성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거는 반영을 하지 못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생산자 물가지수는 이제 반대로 기본 가계 소비재 품목들을 반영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런 측면에서 좀 제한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반면에 수출입 물가지수는 이제 국내 Made in Korea 제품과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는 좀 약 반영하기가 제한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GDP 디플레이터, GDP 디플레이터의 개념은 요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러한 명목 GDP, 즉 명목 GDP는 아시는 것처럼 물가가 고려된 겁니다. 물가에다가 이 생산량이 고려된 게 이제 명목 GDP가 되겠고, 실질 GDP는 이런 식으로 물가 변수가 통제된 그 특정 연도에 이런 생산량만 측정이 된 거기 때문에 명목 GDP를 실질 GDP로 나눠준 얘를 GDP 디플레이터다라고 볼 수가 있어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얘네들이 소거가 돼서 특정 기간 동안의 거시경제 전반적인 물가를 가장 대표할 수 있는 지표는 요 3번 GDP 디플레이터가 가장 적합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GDP 디플레이터에도 단점이 존재하긴 합니다. 혹시 이제 시험과 관련해서 얘는 파시의 방식으로 추산이 된다라는 거를 좀 암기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반대로 요 소비자 물가지수랑 생산자 물가지수는 라스파이레스 방식으로 추산이 된다라는 것들도 좀 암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과 관련돼서 GDP 디플레이터는 보시는 것처럼 이 GDP를 기반으로 측정된 물가 지수이기 때문에 Made in Korea 제품, 즉 외국에서 원자재 가격, 석유라든가 외국에서 수입하는 원자재 가격이 우리나라의 물가에 미치는 영향은 고려되지 못한다라는 이런 단점도 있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전체적인 관점에는 요 네 가지 물가지수 중에서 요 3번이 가장 근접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제 다음 문제, 유동성과 관련된 통화지표 문제가 되겠죠. 통화지표와 관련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많이 나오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제 교재에서 보셨던 것처럼 우리나라 이제 중앙은행, 한국은행이 되겠죠. 한국은행은요, 이러한 우리나라 시중에서 유통되고 있는 다양한 금융 상품이라든가 화폐 경제를 특히 유동성을 기준으로 몇 단계를 구분을 합니다. 우리는 걔를 이제 통화지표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통화지표가 M1이라고 불리는 통화지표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M2는 얘를 포괄하고 있습니다. 포괄하는 M2, 그 다음에 그거보다 이제 보다 더 상에 있는 게 이제 LF가 되겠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게 광의 유동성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L, 이렇게 크게 네 가지 단계로 통화지표를 구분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교재 114페이지에 잘 정리가 되어 있죠. 이 114페이지와 관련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14페이지에 정리된 표 같은 것도 좀 눈여겨보시기 바라겠고요. 뭐 세세하게 다 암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만은, 물론 암기가 되면 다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모든 걸 다 암기 못한다라고 한다면은 최소한 M1과 M2 정도는 좀 잘 봐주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M1에 들어가는 거는 현금 통화, 그러니까 캐시죠. 현금, 뭐 지폐랑 동전 다 포함하겠고요. 그 다음에 요구불 예금, 수지 입출금, 저축성 예금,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M1에 포함한다. 다시 말하면 유동성이 가장 높은 통화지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M2는 M1을 포함하고요. 그에 뭐 정기 예금이라든가 시장 상품, 뭐 CMA, 뭐 그다음에 CD 다 들어가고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하실 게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정기 예금이라든가 적금 다양한 금융상품 중에서 만기 2년 이상은 빠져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여기 M2에 들어가는 거는요, 만기 2년 미만에 다시 말하면 좀 단기적인 목적에서 투자 상품은 이쪽으로 넣고요. 2년이 넘어가는 건 좀 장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은 여기 LF나 L로 빼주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간단하게 풀리죠. 자, 만기 2년 이상이다라는 거는 여기 M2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LF나 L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거죠? 3번이 된다라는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옛날에는 저기 M1, 그 다음에 M2, 이렇게 M3 딱 이렇게 이제 세 단계로만 통화지표를 구분했었어요. 한 20년도 더 된 얘기죠. 막 한일 월드컵 하던 막 그 당시쯤입니다. 근데 이제 그때랑 지금이랑 비교해서 금융상품도 정말 고도화가 됐고요. 어우, 막 뭐 하루하루 새로운 금융상품이 나와서 저도 다 암기가 안 될 정도로 정말 무수히 많은 금융상품이 막 구조증권도 나오고 별의별 거 ABS도 나오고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요 세 단계로는 구분하기가 이제 좀 버거워졌다라고 해서 얘를 이렇게 M3를 이제 LF랑 L로 이렇게 좀 구분하고 있다라고 이게 발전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통화지표 관련된 문제 가장 대표적인 유형의 문제고요. 뭐 결론은 114페이지 표만 잘 숙지하시면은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무리 없이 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이제 페이지를 좀 넘겨주셔가지고 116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화 유통속도. 자, 그래서 이거는 경제학에서 이러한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MV는 PY라는 이런 공식이 있거든요. 얘가 바로 피셔의 교환방정식, 줄여서 피셔 항등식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간단한 이제 곱셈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요 각각의 그 알파벳 기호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M이 뭐냐면 시중에 돌고 있는 화폐 총량, 다시 말하면 통화량 총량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가 뭐냐면 바로 거시경제 전체의 물가 수준이 되겠고요. 이 Y가 바로 거시경제 총 거래량, 다른 말로는 실질 GDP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곱한 게 뭐냐면 명목 GDP가 되는 거예요. 자, 물가랑 실질 GDP를 곱한 게 명목 GDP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시 말하면 명목 거래 총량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이 V는 뭐냐? 얘가 바로 화폐 유통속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통화 유통속도, 화폐 유통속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다시 말하면 돈이 도는 회전율, 회전 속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일정 기간 동안 거시경제의 총 산출량이 거래가 완료되기 위해서 돈이 몇 번 도느냐를 반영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2번이 맞는 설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나라에 물건이 만약에 100개가 있다라고 해볼게요. 어떤 물건이 100개가 있는데 얘가요, 이 물건 가격이 뭐 1,000원이다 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총 GDP는 어떻게 되는 거죠? 1,000 곱하기 100이니까 예, 10만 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 물건을 만약에 100개를 산데 이게 1년 동안 100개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1년 1월 1일에 100개 물건 만들어서 바로 1월 1일에 100개가 다 팔리는 게 아니죠. 1년 동안 100개가 만들어진다는 얘기는 1년 내내 다 100개가 만들어지고 1년 내내 100개가 거래된다. 그러니까 뭐 한 달에 뭐 10개 내지 뭐 8개 평균적으로 따지자면요. 뭐 한 달에 8개 내지 뭐 9개 이렇게 거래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즉 한 번에 얘가 다 거래가 되는 게 아니라 끊어서 거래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100개가 1년에 10번에 나누어서 거래가 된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10번에 나눠서 거래가 되면은 한 번에 10개씩 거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유통 속도가 이제 10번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그러니까 거래 총액은 1년간의 거래 총액은 10만 원인데 이 10만 원이 한 번에 다 거래가 되는 게 아니라 끊어서 거래가 되죠. 네, 한 번에 10개씩 거래가 되니까 한 번에 10,000원씩 거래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10,000원의 현금만 있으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한 번 거래하기 위해서 10,000원 있고요. 이 10,000원이란 돈이 10번이 돌면서 거시경제 요 10만 원의 거래 총액이 완성이 된다. 이게 바로 피셔의 교환방정식의 기본적인 의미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2번도 맞는 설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니까 이 공식 그대로 가시면 되겠죠. MV는 PY다라고 보니까 이 V는 어떻게 되는 거죠? 요걸 M으로 나눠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PY를 M으로 나눈 거다라고 해서 1번도 맞는 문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옳지 않은 거는 당연히 이제 3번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통화 유통 속도는요. 거시경제 전체적으로 막 급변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래 관습.
뭐 월급 한 달에 한 번씩 시키잖아요. 1년에 12번 받겠죠. 거래 관습에 의해서 이런 통화 변동 속도는 매우 안정적이고 그다음에 사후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이걸 바탕으로 경기 변화 막 이런 걸 예측하는 거에는 조금